지글지글 부엌에서 들려오는 맛있는 소리, 계란 프라이, 김치볶음밥, 생선구이까지 우리의 식탁은 식용유 없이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특히 식물성 기름은 건강에 좋다는 믿음으로 수십 년간 우리 주방을 지켜왔죠. 그런데 만약 당신이 건강을 위해 매일 사용하던 그 노란 식용유가 요리에 뜨거운 불을 만나는 순간 자동차 배기가스보다 해로운 일 급 발암물질을 뿜어내는 최악의 독으로 변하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것은 공포를 조장하는 괴담이 아닙니다. 영국 드몽포르 대학교의 연구 결과 우리가 흔히 쓰는 콩기름, 옥수수유 같은 식물성 식용유를 고온에 가열했을 때 세계보건기구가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알데하이드가 다량 검출되었습니다. 이는 당신이 요리할 때마다 주방에서 발암물질을 마시고 혈관에 염증을 주입하고 있었다는 끔찍한 진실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주방에서 독을 만들지 않게 될 겁니다. 수많은 기름들 중에서 내 가족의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식용유와 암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식용유의 정체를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건강하다 믿었던 식물성 기름이 최악의 발암물질로 돌변하는지 그 원리를 낱낱이 파헤치고 대한민국 가정집 주방에서 당장 퇴출해야 할 최악의 식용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사들은 어떤 기름을 사용하는지 그 모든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십 년 넘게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온 의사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원인 모를 만성염증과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로 고통받는 분들을 자주 봅니다. 그분들 중 상당수는 저는 튀긴 음식도 안 먹고 집에서 나물 위주로 건강하게 요리해 먹는데 왜 이럴까요? 라며 억울해하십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단 한 가지를 묻습니다. 댁에서 어떤 기름을 쓰십니까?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대답하시죠. 몸에 좋은 콩기름, 카놀라유 같은 식물성 기름 써요. 바로 그 순간 저는 모든 문제의 원인을 찾게 됩니다. 범인은 바로 건강하다는 착각 속에 매일 사용해온 바로 그 식물성 식용유였습니다. 여러분, 식물성 기름의 배신은 불안정함에서 시작됩니다. 콩기름, 옥수수유, 해바라기 씨유 등의 풍부한 다가불 포화지방산은 구조적으로 매우 불안정하여 열과 산소에 아주 취약합니다. 이 불안정한 기름이 프라이팬 위에서 백팔십 도 이상의 고온을 만나면 마치 폭탄처럼 터지면서 산화되고 변질되어 알데하이드라는 맹독성 발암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쉽게 말해 당신의 프라이팬이 자동차 머플러가 되어 매연을 뿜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 독성 물질은 호흡기로 들어와 폐를 공격하고 음식에 스며들어 혈관을 타고 돌며 염증과 동맥경화를 유발합니다. 식물성이라 건강하다는 믿음이 사실은 매일같이 우리 가족을 발암물질에 노출시키는 끔찍한 결과를 낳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기름을 써야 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제 가족과 환자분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하는 가장 안전한 식용유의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아마 충격받으실지도 모릅니다. 볶음이나 튀김 같은 고온 요리에는 놀랍게도 우리가 그동안 피해왔던 동물성 지방, 즉 라드돼지 기름이나 버터가 훨씬 안전합니다. 그거 혈관 막는 나쁜 기름 아니었나요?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난 수십 년간 우리가 속아왔던 가장 큰 오해입니다. 돼지기름이나 버터 같은 포화지방은 구조적으로 매우 안정적이라 고온의 가열에도 산화되거나 변질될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발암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요리할 수 있다는 뜻이죠. 물론 동물성 지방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최고의 대안도 있습니다. 바로 아보카도 오일입니다. 아보카도 오일은 발연점이 매우 높아 고온 요리에 가장 적합한 식물성 기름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어떻냐고요? 올리브유는 세계 최고의 건강 기름이 맞습니다. 단 차가울 때만 그렇습니다. 올리브유는 발연점이 낮아 볶음이나 튀김 요리에 사용하면 좋은 성분이 파괴되고 오히려 유해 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반드시 샐러드 드레싱이나 나물을 무치는 등 무침용으로만 사용하십시오. 오늘 내용 정리해드립니다. 콩기름, 옥수수유, 카놀라유는 절대 고온 요리에 사용하지 마십시오. 볶음, 튀김 요리에는 가장 안전한 아보카도 오일이나 차라리 돼지기름을 사용하시고 올리브유는 무침용으로만 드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주방을 확인해 보십시오. 당신의 가족을 위협하는 발암물질 폭탄이 놓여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기름의 진실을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그 기름을 담는 프라이팬은 안전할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두 가지 특별한 비밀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에서 나오는 치매를 유발하는 최악의 중금속. 둘째, 의사들이 추천하는 가장 안전한 프라이팬의 종류. 여러분은 어떤 게 더 궁금하세요? 최악의 프라이팬이 궁금하시면 프라이팬, 안전한 프라이팬이 궁금하시면 안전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다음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